2022년 8월 1일 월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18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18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부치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어머니의 하체는 곧 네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너는 네 자매 곧 네 아버지의 딸이나 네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네 손녀나 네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하체니라. 네 아버지의 아내가 네 아버지에게 낳은 딸은 네 누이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버지의 살부치니라. 너는 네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의 살부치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형제의 아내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숙모니라. 너는 네 며느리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들의 아내이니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형제의 하체니라. 너는 여인과 그 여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 그 여인의 손녀나 외손녀를 아울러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부치이니 이는 악행이니라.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아멘. 레위기 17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하나님의 백성이 일상적인 삶 가운데 지켜야 할 규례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후반부에는 윤리적인 내용이 많이 포함되어 있지만 그러한 윤리적인 규례들이 여호와 하나님과의 지극히 신앙적인 틀 안에 배치되어 있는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장만 보더라도 2절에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라는 구절이 18장 마지막 절 30절에도 반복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종교와 윤리, 신앙과 세상 일이 구별되어 있지 않고 오히려 신앙의 틀 안에서만 제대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그들이 살던 애굽 땅의 풍속도 앞으로 그들이 살아갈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만을 지켜 살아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명령 안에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이 땅을 떠나 어떤 신비한 것을 쫓아 사는 삶이 아니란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세상이 정한 방식으로 살아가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정한 방식으로 살아가든지 양자택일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 또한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떤 세계관으로 살아갈 것인지 정해야 하고 그것을 실제로 실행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좀 극단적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성도에게 중립적 세계관이나 회색 규례는 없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느 한편으로 치우쳐 살아갈 것을 명하신 것이 아니라 온 삶을 드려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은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만큼 중요하고 심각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정말 축복이며 기쁜 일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모든 것을 걸어야 하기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런 성도의 복을 놓칠 수 없기에 힘써서 하나님이 정하신 그리고 하나님이 명하신 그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금지된 성관계에 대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성욕구의 유혹은 인간이 죄를 범할 수 있는 가장 약한 부분이기에 일상에서 가장 먼저 지켜야 할 규례로 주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핵심 단어 중에 하나인 하체란 말은 벌거벗었다는 의미인데 이것은 완곡한 의미로 성기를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체를 보다, 하체를 범하다라는 말은 성관계를 맺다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살붙이라고 표현된 가족과 친족 간의 성관계를 금지하셨고 이를 어기고 관계를 맺으면 악행이라고 분명히 명하셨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런 성관계는 위계나 힘에 의한 성폭력을 전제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시 가부장적인 시대였기 때문에 이것이 틀린 말이 아니라 거의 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는 일반적인 합의관계의 성관계도 포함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가까운 가족과 친족 간의 성관계는 악행이라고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성관계는 단지 육체적인 관계로 끝나지 않고 서로를 깊이 알아가는 은밀한 관계로 이어지기 때문에 근친상간은 가족 간의 관계를 무너뜨리고 망가뜨리는 그런 아주 위험한 행위이고 특별히 결혼 제도를 파괴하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를 금지하시고 이를 악행이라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특이한 부분은 이 금지 명령이 남성을 향해 선포되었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율법이 선포될 당시 그 사회는 가부장적인 사회였고 가정을 지키고 보호할 1차적인 책임은 남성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남성들에게 여성을 바라볼 때 단지 성적 대상으로 볼 것이 아니라 관계로 보아야 한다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누구나 힘이 있으면 가까운 가족이라고 해서 자신의 성적 대상을 삼아서는 안 되고 가족의 관계를 지키는 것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말씀을 남성에게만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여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남성이나 여성 모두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가족을 지키고 보호해야 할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족이나 사회 공동체를 유지하는 핵심 단위로 결혼제도를 만드셨습니다. 결혼제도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도 이기지만 더 크게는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성적 순결을 지키는 일은 작게는 개인의 성결을 지키는 일이지만 나아가 가족도 지키며 전체 공동체도 지키는 매우 큰 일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이러한 성적 문제들은 사실 지금 우리 사회에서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도 예외일 수 없는 심각한 문제들입니다. 우리는 성적 방종으로 이끄는 이 세대의 물결에 휩쓸리지 않고 유혹을 벗어나 성적 순결을 지켜내는 그 일에 힘써야겠습니다. 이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기에 성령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면서 정말 거룩한 삶을 지켜내는 귀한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혼탁한 세상 속에서 생명의 길이 되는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도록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 욕망의 노예로 살지 않게 이끌어 주시며 주께서 귀하게 세우신 가족과 이 신앙 공동체를 잘 지켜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그리스도인들이 무너진 성윤리와 성결을 세워갈 수 있게 하시며 타락한 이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릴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